자음, 으, 흐. 내 이름은 뭐죠? 이응이에요. 이응, 이응, 이응. 어떻게 만들어졌죠? 세종대왕님이 우리 목구멍의 모양을 보고 만들었어요. 어떻게 읽죠? 혀 뒤와 입천장 뒤에서 소리가 나요. 공기를 코로 내보내며 내는 소리예요. 자음 이응에 모음 으를 붙여서 소리내요. 으, 으, 으. 내 이름은 뭐죠? 히읗이에요. 히읗, 히읗, 히읗. 어떻게 만들어졌죠? 자음 이응에 획이 더해져서 만들어졌어요. 어떻게 읽죠? 목청에서 소리가 나요. 입안의 길을 좁혀 공기의 마찰을 일으키면서 내는 소리예요. 자음 히읗에 모음 으를 붙여서 소리내요. 흐, 흐, 흐. 자음 으와 흐를 찾아봐요. 여긴 어디죠? 강이에요. 강의 으. 강에 있는 이 동물은 누구죠? 하마예요. 하마의 흐. 이 동물은 누구죠? 호랑이에요. 호랑이의 흐, 으, 으. 같이 읽어볼까요? 강, 강, 강. 하마, 하마, 하마. 호랑이, 호랑이, 호랑이. 자음, 으, 흐를 써봐요. 먼저 이응을 써봐요. 하나, 하나. 이응이 들어간 단어를 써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강. 자음 히읗을 써봐요. 하나, 둘, 셋. 자음 히읗이 들어간 단어를 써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마. 자음, 이응과 히읗이 모두 들어간 단어를 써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호랑이.
글자 만들기. 배운 글자를 만들어 봐요. 여긴 어디죠? 강이에요. 강, 강. 강에 있는 이 동물 친구는 누구죠? 하마예요. 하, 마, 하마. 이 동물 친구는 누구죠? 호랑이예요. 호, 랑, 이, 호랑이. 잘했어요. 자음, 으, 흐. 내 이름은 뭐죠? 이응이에요. 이응, 이응, 이응. 어떻게 만들어졌죠? 세종대왕님이 우리 목구멍의 모양을 보고 만들었어요. 어떻게 읽죠? 혀 뒤와 입천장 뒤에서 소리가 나요. 공기를 코로 내보내며 내는 소리예요. 자음 이응에 모음 으를 붙여서 소리내요. 으, 으, 으. 내 이름은 뭐죠? 히읗이에요. 히읗, 히읗, 히읗. 어떻게 만들어졌죠? 자음 이응에 획이 더해져서 만들어졌어요. 어떻게 읽죠? 목청에서 소리가 나요. 입안의 길을 좁혀 공기의 마찰을 일으키면서 내는 소리예요. 자음 히읗에 모음 으를 붙여서 소리내요. 흐, 흐, 흐. 자음 으와 흐를 찾아봐요. 여긴 어디죠? 강이에요. 강의 으. 강에 있는 이 동물은 누구죠? 하마예요. 하마의 흐. 이 동물은 누구죠? 호랑이에요. 호랑이의 흐, 으, 으. 같이 읽어볼까요? 강, 강, 강. 하마, 하마, 하마. 호랑이, 호랑이, 호랑이. 자음, 으, 흐를 써봐요. 먼저 이응을 써봐요. 하나, 하나. 이응이 들어간 단어를 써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강. 자음 히읗을 써봐요. 하나, 둘, 셋. 자음 히읗이 들어간 단어를 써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마. 자음 이응과 히읗이 모두 들어간 단어를 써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호랑이. 글자 만들기. 배운 글자를 만들어봐요. 여긴 어디죠? 강이에요. 강, 강. 강에 있는 이 동물 친구는 누구죠? 하마예요. 하, 마, 하마. 이 동물 친구는 누구죠? 호랑이에요. 호, 랑, 이, 호랑이. 잘했어요.